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어 탄탄대로 장동준 쌤입니다. 자, 기초용어특강 우리 3학년 국어 오늘 배울 용어는 바로 유추가 되겠습니다. 비슷할 유, 추측할 추, 그래서 유추인데요. 자, 일단 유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둘 이상의 대상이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근거로 다른 점도 이제 비슷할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인데, 일단 비슷할 유가 쓰인 한자를 한번 보면은요. 자, 두 사람은 형제처럼 외모가 유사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유사하다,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비슷할 유자가 유사하다의 유자에 쓰였고요. 그 다음에 그의 추측이 그럴듯하게 들어맞았다. 추자가 이제 추측할 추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추측할 추의 추가 여기서 이제 그대로 쓰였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유추는 이게 한자가 각각 이제 다르지만 이 두 한자를 조합해서 유추가 되면은 다시 한번 어떻게 쓰인다? 자, 논증의 하나로 쓰이는 거예요. 논증의 방식 중에 하나로. 그래서 둘 이상의 대상이 자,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근거로 다른 점도 비슷할 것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 이게 바로 유추가 되겠습니다. 근데 유추가 우리 친구들이 유추란 말을 많이 들어보긴 했겠지만은 막상 유추가 뭐냐라고 하면 이게 생각이 잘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사례를 통해서 유추를 완벽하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 문장은 지금 유추가 쓰인 문장입니다. 읽어볼게요. 성실하게 운동하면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듯이 성실하게 공부하면 우수한 성적을 얻을 수 있다. 여기서 유추가 쓰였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요, 운동과 그 다음에 공부, 운동과 공부라는 두 대상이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운동하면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 공부도 성실하게 하면 우수한 성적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운동과 공부라는 두 대상이 비슷한 성질을 전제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탕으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유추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 간단한 예시고요. 그러면 다음은 우리가 이제 유추를 얘기하면 이 수필을 우리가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바로 이화여대 에코과학부에 재직 중이신 최재천 교수님, 황소개구리와 우리말이라는 이제 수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유추가 정말 잘 드러나 있죠. 왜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외국에서 건너온 황소개구리가 토종개구리와 뱀들을 잡아먹는 현상, 또 외국에서 건너온 블루길에게 토종 물고기들이 물길을 빼앗기는 현상을 이제 언급하십니다. 그러니까 최재천 교수님은 이제 황소개구리와 블루길과 같은 그런 도입종이, 외국에서 온 이 도입종이 무분별하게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토종을 누르고 이 생태계의 혼란을 불러일으킨 것을 제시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요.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말을 제대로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 영어의 무분별한 도입은 우리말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렇다면은 최재천 교수님은 지금 무분별하게 외국에서 자, 도입이 되었다는 점에서 황소개구리와 블루길 같은 도입종이, 자, 황소개구리 그 다음에 블루길과 같은, 자, 블루길 다시 써볼게요. 블루길 길과 같은 그런 도입종이 자, 영어와 유사한 성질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영어와 이제 유사한 성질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러한 유추의 논리를 갖다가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황소개구리와 블루길 같은 이런 이제 외국에선 도입종이 이 토종을 갖다 그냥 막 그냥 누르고 생태계 혼란을 일으킬 수 있듯이 외국에서 도입된 영어도 무분별하게 도입이 되면은 우리말의 어떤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이제 유추의 논리를 쓰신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좀 더 깊은 이해를 위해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규보의 이욕설이라는 이제 작품을 보는데요. 이 작품은 집을 수리한 경험을 들어서 삶의 이치를 깨닫는 그런 내용의 수필입니다. 정리를 해봤는데요. 초반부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초반부에서는 이제 집에 비가 샌 지 오래되었음을 알고도 바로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다가 이제 비를 맞아가지고 이제 썩은 부분이 막 생겨요. 예, 그래서 집을 수리하는 비용이 많이 들게 된 그런 경험을 제시합니다. 뭐 집을 구성하는 석가래라든지 뭐 기둥 이런 것들이 막 썩어. 그래서 집을 수리하는 그런 비용이 많이 들게 된 경험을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뭔가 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고치면은 비용이 많이 안 들었을 텐데 그냥 문제된 걸 놔두고서 그냥 두었다가 나중에 비용이 많이 나온 경험. 그래서 여기서 이규보는 사람의 몸과 마음도 집과 마찬가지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런 얘기죠. 여기서 집, 자, 집과 그 다음에 사람의 어떤 그런 몸과 마음 이런 것들이 이제 유사하다고 본 거죠. 그래서 사람의 몸과 마음도 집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사람의 몸과 마음도 잘못된 습관을 그대로 둔다면, 잘못된 습관을 바로바로 고쳐야지 이걸 갖다가 그대로 두게 되면은 몸과 마음이 망가질 거다. 마치 집이 썩은 것처럼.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나가요. 이런 사람의 몸과 마음이 그런데 집과 같은데 여기서 조금 더 확장해서 나라의 정치도 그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나라의 정치도 잘못된 부분을 갖다가 바로 고치지 않으면 나라가 위태롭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잘못을 알았을 때 바로 고쳐 나가야 되는 그런 중요성, 한마디로 바로 고쳐나가는 자세의 중요성을 지금 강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유추의 방식을 사용해서 이 본인의 어떤 그런 논리를 진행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용어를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유추라고 하는 것은 둘 이상의 대상이 자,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근거로 다른 점도 비슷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글에 드러난 유추를 잘 파악하시면서 이 글에 담긴 어떤 그런 글쓴이의 핵심 논리를 잘 이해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